세개 기호가 알엔. 어느 전자의 recombination rate예요. 그러면 N 나누기 타우 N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알피는 타우 P분의 P가 됩니다. 알엔하고 알피는 항상 같아요. 이거는 뭐 열적 평형 상태에서도 같고 비평형 상태에서도 같아요. 왜? 전자가 없으면 hole도 떨어져야 되니까 rate는. 단위 시간당 단위 부피당 전자가 열 개 recombination 됐다. 그럼 hole도 열 개 recombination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알엔하고 알피는 같다. 그래서 타우 N분의 N은 타우 P분의 P가 된다. 자, N 타입인 경우 N이 P보다 커요. 그쵸? 그러면은 타우 엔 제로하고 타우, 타우 N하고 타우 P는 비교하면 해야 돼요. hole의 lifetime이 훨씬 더 깁니다. 맞, 맞나? 어. 타우 P가 역수니까. 그래 되죠. 주변에 전자가 많으니까 hole이 recombination 일어나는 게 빠르다고. 그래서 lifetime 짧고, 그 다음에 전자가 많으니까, hole은 적으니까 전자의 lifetime은 짧고, 아, 길고. N 타입이냐 P 타입이냐라는 생각하는 게 조금 달라지는 거죠. Majority carrier가 누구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 minority carrier의 lifetime은 변동이 되는 거니까 그걸 갖다 수식이 적용하면 안 돼. 예. 이거는 델타 N에 따라서 확 달라지니까 어떤 특정한 값이 없으니까 방정식이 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방정식이 들어가는 거는 minority carrier lifetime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걸로 인해서 수식을 만들어야 되지, 만약에 majority carrier lifetime을 써서 수식을 만들면 풀 수가 없다. 자, 과잉 캐리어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어떤 특성을 우리가 알려고 그러는데, 그 첫 번째 연속 방정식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어떤 포인트, 거리 X에 따라서 쭉 연속적으로 과잉 캐리어가 움직인다. 캐리어 흘러간다. 그런 뜻이에요. 자, dx, dy, 디지만한 크기의 정육면체, 아니, 직육면체를 만들었어. 그리고 우리가 전류가 이렇게 흘러. X 방향으로 밖에는 전류가 흐르지가 않아요. 모든 방향으로 다 생각하면은 이 삼 차원적으로 미분을 해야 되니까 이 계산이 복잡해. 그건 수학자나 물리학자들은 맡기고 우리는 그냥 일 차원적으로만 생각하자는 거죠.
왜? 어차피 전류가 흐르는 것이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전류가 흐를 거 아니야. 그럼 그 흐르는 방향을 갖다가 S 방향으로 잡으면 돼. 일로도 흐르고 절로도 흐르고 그런 거 없죠. 그죠? 반도체에서는. 예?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가 흐르니까 그 흘러가는 방향을 갖다가 제이엑스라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이게 hole이라고 따지겠어요. hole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전자에 먼저 전자에 대해서 생각하고 hole, 어, 첫째로 hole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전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hole이 이렇게 흘러 들어오지, 그죠? 그 다음에 흘러나가게 될 거라고. flux라 그러는데요. Flux 플러스 P 플러스 P F 플러스 P를 단위 시간당 단위 면적당 들어오는 지나가는 hole 수라고 생각을 합시다. Hole flux. 여기다가 charge 곱해보면 전류가 되죠. Hole 전류. 네. 열 개 hole이 지나갔다. 열 개의 차, charge가 얼마냐? 그럼 한 가지 charge만 곱하면 열 개 hole이 갖고 있는 charge가 지나간 거죠. 그죠? 그것이 단위 시간당 지나갔으니까 바로 전류 밀도가 된다. 단위 부피당이니까. 단위 면적당. 그래서 전류 밀도가 어떤 제이엑스가 있으면은 나중에 제이엑스하고 에프피 플러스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제이엑스도 제이피가 있을 거고 제이엔이 있는데 제이피만 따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 안에 들어있는 hole의 농도, 피티의 시간적인 변화량은, 증가량은 저 네모 박스 안에 얼마만한 hole들이 증가를 할까? 그럼 증가하는 요인은 플러스, 감소하는 요인은 마이너스 하면 되겠죠. 그죠? 증가하는 요인이 뭡니까? 흘러 들어오면 증가하는 거죠. 들어오면. 들어오고 generation 되고 여기 증가하는 요인이야. 그래서 F에 P에 마이너스에 그 다음에 dx, dy, dz 요로 흘러 들어오는 거니까 요 면적이 흘러 들어오는 거니까, 그죠? 단위 면적당 flux가 에프피니까 에프피니까 거기다가 면적을 곱하면 dy, 디지를 곱하면은 흘러 들어오는 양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흘러나가는 양은 에프피의 마이너스 여기에 음, 여기 X좌표, 여기 X, 여기 X 플러스 dx. 그래서 요거는 X 값이 되고 요거는 X 플러스 디엑스가 됩니다.
흘러 들어오는 거는 X좌표에서 흘러 들어오는 거고 흘러나가는 거는 X 플러스 디엑스에서 나가는 거고, 그죠? 그래서 여기 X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X 플러스 디엑스가 들어가고 dy dz 플러스 G optic인데 G prime으로 쓰겠어. 책대로 G prime 마이너스 recombination 되는 그런 개수가 됩니다. 이게 왜 R라고 적었냐면요. 이게 majority carrier가 누군지는 아직 결정이 안 돼 있어. 그쵸? 이 반도체가 N타입이라면 여기가 타우 피제로분의 피제로가 들어가면 P가 들어가면 돼. 그쵸? 자, 그 다음에 얘를 먼저 계산하겠어요. 에프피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에프피 아, 플러스 X 플러스 디엑스는 얘가 뭐냐 하면은 에프피의 플러스의 X 플러스 디엑스분의 D의 에프피 플러스 X 곱하기 dx. 그러니까 기울기에다가 길이 디엑스를 곱하면은 다음 이런 타입. 요점이 X, 여기에 디엑스야. 그러면 X점에서 기울기를 딱 그으면은 요점의 값을 요점의 값에다가 요만한 높이를 곱하면 되겠죠? 그럼 기울기에다가 요 디엑스를 곱하면 된다고. 여기에 증가량, 증가분. 그러니까 어떤 함수 f가 있으면은 fx 플러스 dx 요점에서의 함수값은 요점에서의 함수값 더하기 요점과 요점 사이에 증가분을 더하면 될 거 아니야. 증가분을 어떻게 구하냐면 요점에서의 기울기를 구해서 요 폭 디엑스만큼 갔을 때 높이자. 가 증가분이라고. 그러니까 여기에 기울기고 여기에 증가분 dx 폭이라고. 자, 그러면은 얘에서 dy 디지를 묶어내고 얘에서 얘를 빼면 어떻게 돼요? 얘가 얘니까 얘 두 개 빠지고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값이 붙는 거지, 그쵸? 이거에서 얘를 빼. 그러면은 얘, 얘 사라지고 마이너스의 얘가 된다고. 그래서 이것은 마이너스 디엑스분의 D의 에프피 prime의 X 곱하기 dx dy dz 플러스 G prime 마이너스 R에 이거 빠졌네. 체적을 곱해야 되죠. 얘네들이 단위 부피당 generation 되는 양, 단위 부피당 recombination 되는 양이니까 체적을 곱해야만이 그 체적 안에서 generation과 recombination 되는 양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여기도 틀리죠. 이거는 단위 면적, 단위 부피당 증가분이니까 이것도 역시 체적을 해야 되죠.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를 넣자. 따라서 디티분의 D, 피티는 hole의 증가량은 마이너스 디엑스분의 D, F, P 플러스의 X 미분치 플러스 G prime 마이너스 R 이렇게. 이걸 갖다가 hole에 대한 연속 방정식이라고 그래요. 책에서는 그냥 R 대신에 이걸 넣었네. 타우 피제로분의 P, P겠지. 아, 타우 피티. 그냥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hole을 갖다가 lifetime으로 나누면은 recombination 되는 양이니까. 그래서 디티분의 디피티가 마이너스 디엑스분의 D의 에프피 플러스 X 플러스 G prime 마이너스 타우 피티분의 P. 이것이 hole에 대한 연속 방정식. 전자에 대해서 구하면 그대로 똑같죠? 디티분의 D, 엔티는 마이너스 디티분의 디엑스분의 D, F, N 마이너스 X 플러스 G 마이너스 타우 엔티분의 N. 얘 대신에 전자에 대한 flux, 그 다음에 얘는 전자에 대한 recombination rate를 쓰면 돼.